3대 특검법이 오늘 통과가 됐습니다.
네.
국무회의에서 통과가 됐는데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말을 하기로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내각 구성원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수렴해서 심의 의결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태까지 거부권했을 때 같이 있었던 사람 오늘은 어떤 의견을 냈어요?
예. 예.
왜 진작 이게 통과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김건희 수사 안 됐던 거지.
<laughs> 이거 어서 어서 통과시키시죠, 대통령님. 네.
네.
어쨌든 통과됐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1호 법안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것 또 하나씩 좀 더 말씀드리면 그 법무부 장관도 검찰총장 외에 법무부 장관도 검사 징계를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검사 징계법도 함께 의결이 됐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이 폐지가 됐습니다. 그렇죠. 왜 갑자기 법무부가 인사검증에 뛰어들어? 네, 근데 인사검증도 제대로 못했었잖아요.
잘못됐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시켜만 주시면 잘하겠습니다.
네. 또 있습니다. 아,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네, 그럼 이게 초기라서 그렇게 납작 엎드리는 모양새일까요? 아니면은 그냥 초기라서 그런 거죠?
네, 초기여서. 네, 초기여서. 아직 자기네들 나만 아니면 돼 이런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 특검호에 다 오르고 싶어 합니다.
일단 나는 그 총알을 피해가고 싶다.
그렇죠.
네. 이게 또 더 강력해진 특검이다 보니까 또 든든한 것 같아요.
네.
네. 결과적으로 박성재 그리고 조태용 이 두 사람의 사표가 수리가 된 거죠.
예.
일각에서는 12.3 내란에 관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인사들의 사의를 즉각적으로 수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조태용 원장이 무엇을 했을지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켜 볼까요?
홍장원 차장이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 보고를 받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등 내란 방조 혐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헌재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비상계엄 선포 전날에 김건희 여사로부터 문자 메시지 2개를 받고 그 다음 날에 답장을 보냈던 그 사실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홍장원 차장이 보고를 했는데 가만히 있었다, 가버리더라 이 얘기를 했는데 그것 아닙니다. 더 큰 국정원이 더 크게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특활비?
돈을
그러니까요. 불법 계엄 이후에 부서장 이상의 고위직들에게 1인당 수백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의
네. 특활비, 특별히 국정원의 특활비는 어디에 쓰는지 용처 막 묻지도 않거든요. 근데 자, 계엄 이후에 뭘 했는지 이건 국민한테 물어야죠.
보통 특활비가 그렇죠. 도대체 왜? 그래서 다양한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첫 번째 의혹은 국정원이 계엄과 연관된 정보 수집 임무를 방관한 대가로 조태용 원장이 격려 차원에서 지급했다라는 해석.
아니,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다면 정말 큰일 나는 건데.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예, 다른 해석은요?
의혹이. 그리고 두 번째는 내란 특검이 시행될 경우에 이제 고위직을 대상으로 유리한 진술을 하도록 미리 조치하는 것, 입막음 조치라는 거죠.
국정원 인사들이 안 움직인 건 맞아요. 하지만 아예 안 움직이진 않았을 거예요. 홍장원 차장 아예 안 움직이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격려 차원은 아닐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중을 대비해서 유리한 진술, 고위직을 대상으로 일괄적인 특활비 지급이 또 이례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명박 박근혜 때는 국정원장이나 국정원에서 돈을 특활비를 갖다가 청와대에 갖다 주고 그래. 그걸 갖다 썼다가 문제가 됐죠. 그걸 수사한 사람이 윤석열이었고요. 아, 이제
꼬박꼬박 참석하고 있는, 네, 불편한 동거라고 하기에 정말 이만한 사람이 없다.
저분은 그냥 예, 봐 보세요.
그런 이분이 제일.
표정 딱 앉아 있어. 아우 불편해.
<laughs> 네.
그런데 저분은 그 적개심을 보이는 사람이거든요.
네.
못 숨겨 앞에 사람들. 그런데 저기서 맨날 가가지고 열심히 간대요.
네, 열심히 꼬박꼬박 참석하고 있습니다.
대답도 잘 안 됩니다. 말도.
아, 대답도 잘한다고요?
예.
무슨 대답을 할까?
국무회의에서 말도 제일 잘한답니다.
특검법은 통과되어야 합니다. 막 이렇게. 그 임기 3년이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잖아요.
했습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끝까지 안 가요?
경찰서 가야 돼요.
아, 그 전에 뭔가 사달이 날 것이다.
경찰서 가야 됩니다. 네, 경찰서 가야 됩니다.
그쵸, 그쵸.
경진핑 중국 국가주석하고 통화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그거를 두고 또 일본 언론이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있더라고요.
네.
일본 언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시바 총리와 중국보다 더 먼저 통화한 것에 대해서 네, 한일 관계 중시 노선을 지속하겠다는 방침을 어느 정도 확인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일본은 먼저 했죠. 네.
도널드 트럼프에 이어서 두 번째로 통화를 했다는 점, 이거는 과거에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과의 관계 강화에 부정적 발언을 거듭한 경위가 있었지만 그래도 대일 관계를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평가를 한다.
네, 중시한다고 그래. 그래, 알았어.
좋은 신호다.
좋은 신호야.
시작치고는 나쁘지 않다.
네.
이렇게 해석해주면 뭐 좋은 거죠.
네네.
어느 나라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시진핑 중국 주석과 오늘 30분간 통화를 했고요.
네. 네.
오는 11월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 시진핑 주석 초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했습니다.
연기합니다. 사실 어제 훈이훈이 한동훈이구도 얘기한 게 다른 재판 어떻게 하는지 보자라고 했는데 연기합니다.
다른 예, 연기합니다.
예.
재판부에서 다 나서서요. 헌법에 의거해서 다 미루고 있습니다. 다른 재판들도 다 미뤄질 것 같다 이런 얘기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헌법에 의거한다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새 정부가 장차관 등 주요 공직 후보자들을 직접 국민들로부터 추천을 받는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 진행합니다.
그런데 봉준호 감독한테 문화부 장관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
오, 예. <laughs> 네.
저는 제 생각입니다만 그 좋은 영화를 만드실 그런 분이고 그렇게 그런 생각도 없는데 이준석 추천하는 거 보이네.
예. 이준석 여성가족부 장관을 추천해도 되냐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네. 아, 나 그건 놀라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자, 네,
근데 이게 뭐 인기투표가 아니라 이게 올라오면 또 인사 검증을 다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좀 생각을 열어두고 또 국민 주권으로서 뭐 참여한다는, 그리고 이게 자기 추천이잖아요, 들어가면.
국민들 것 같습니다. 예, 자기 추천 있어요?
그렇다면 자기 추천이 있다면 저는 정치인들이나 이 자리를 좀 가고 싶어요.
응.
<laughs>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어떤 자신 행동을 어필하기 위해서 분명히 스스로를 추천하는 정치인도 있을 것이다.
그렇죠. 저는 이렇게 내야 되는데
누군가가 QR카드를 찍고 올리는 정치인이 있을 거다.
아니 전광훈 목사도 조용히 있는데 전한길이 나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한길 씨가 생방송을 켜고 막 목소리를 높입니다. 제가 좀 쇼츠를 통해서 봤었는데 쌍건 내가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 괜히 가만히 있었던 거 아니다. 쌍건한테 쌍욕을 해주고 싶었는데 <laughs> 윤석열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참았다라고 하면서 국힘 해산해야 된다. 김문수 뭐 국힘한테 공식적으로 요청한다. 사법부가 무너지는데 왜 가만히 있냐. 다 사퇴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뭐,
그러면서 또 국힘 당원 가입해야 된대요. 그래서 국힘을 접수하자.
아야, 네. 국민의힘의 진짜 주인은 지금 전광훈 목사 그리고 윤석열.
윤석열, 전광훈.
아니 왜 아직도냐고요.
아직도요? 아니 이 사람들이 최대 주주예요, 주주. 네. 이준석 의원 제명 요구하는 국민청원은 계속.
50만 넘었던데 50만 명?
경찰이 윤석열 출석하라 수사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 번 불응했습니다.
아, 그랬는데요.
네.
12일에 이제 2차 소환 통보 받았잖아요.
또 나와라 그랬어.
그런데 그 소환 조사에 불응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윤갑근 변호사가 입장을 밝혔는데 소환 조사가 불필요해서 서면으로 조사를 받겠다라는 의견서를 내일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일 제출로. 난 안 가. 서면은 낼게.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세상이 바뀌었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윤석열 김건희를 보고 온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윤석열은 계속해서 큰 소리를 내고 있대.
네네네.
아, 건강하고 목소리도 쩌렁쩌렁하고 저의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
나 잘 될 거고 이런 긍정적인 것까지. 네.
나는 문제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옆에 저기 김건희는 계속해서 네, 아이고 죽겠다.
그래도 김건희는 눈치가 있는 건가요?
아는 거죠.
아는 거다.
상황 파악을 못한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윤석열인 것 같아요. 법을 몰라요. 법을 너무 몰라요. 자, 윤석열도 마찬가지고요. 윤석열의 입 같은, 용산의 입 같은 역할을 하는 애 있잖아요. 우진우.
우진우.
국민의힘 이렇게 말할 때마다 모든 팩트에서 그렇게 틀릴까?
예예예. 아니 왜 지금 검찰 출신이 왜 그러는 거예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으이구.
아, 네네.
<laughs> 깜짝이야.
아, 네. 김수미 선생님이 저희 말 얘기해.
네.
입만 벌리면 다 틀려요.
네.
저런 가짜 방송 처벌 못합니까? 얘기. 법을 지켜본 적이 없으니까 법을 모른대요.
아, 법을 지켜본 적이 없기 때문에.
검사가. 네. 지금 법을 제일 모르는 사람 윤석열.
네.
그리고 우진우, 주진우.
네.
몰라.
우진우.
그 옆에서 김건희 가슴을 치고 있는 거예요. 니네 뭐하냐.
오히려 김건희가 더 잘한다. 차라리.
그러니까 몸져 누워 있는 거죠.
예. 어휴 답답이들 이러면서.
네, 네.
예.
표정이 계속 어둡고 걱정을 하는데 윤석열이 계속 큰 소리를 치더래요. 아직도, 아직도. 네.
나중에 낙차 커서 충격이 더 클 텐데.
그럴까요? 그러면 또 거기에서도 또 정신승리합니다.
아, 그래요?
아유, 교도소에서 배울 거 많다고.
아.
그럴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씨. 네.
김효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